첫째로 이 사건 비상계엄은 처음부터 반나절 계엄이었고 국민들이 경각심을 호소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피청구인 대통령은 국회 절대다수 의석을 장악한 민주당의 국회 권력 남용과 국회의원 선거의 부정 의혹으로 인하여 국민주권의 헌법 질서가 무너질 위기에 처했는데 이를 해결할 통상적인 수단이 없다고 판단하여 비상계엄을 선포하였습니다. 피청구인 대통령은 법률 전문가이고 평생 검사로 일해왔습니다. 야당인 민주당이 국회의석의 절대 과반수 의석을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 피청구인이 비상계엄을 선포하여도 민주당이 곧바로 계엄 해제 안건을 상정해서 통과시킬 것이고 이에 따라 계엄을 해제해야 할 것이라는 점을 피청구인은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다고 헌정 질서를 수호할 책임이 있는 대통령이 수수방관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국회에게 위헌적인 활동을 중지하라고 경고하고 국민들에게 국가 비상사태의 실태를 알려서 경각심을 가지게 하려고 비상계엄을 선포한 것입니다. 아울러 이천이십삼 년 시월경 국정원의 보안점검 시 미흡했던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전산 시스템에 대하여 조사해서 부정선거 의혹을 해결하려 했던 것입니다. 둘째로 국회에 대한 계엄 조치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국회가, 국회가 입법권과 탄핵소추권과 예산심의권을 남용해서 행정부의 기능을 마비시키고 있었지만 이를 해소할 수단이 없었습니다. 국회 해산권도 없고 비상계엄을 선포하여도 국회의 권력 남용을 시정할 수단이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국회의 위헌적인 권력 남용이 비상계엄을 선포한 원인이라는 사실을 알려서 국민들에게 경각심을 불어넣을 필요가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비상계엄을 선포하고 병력을 국회에 출동시킨 것이지만 그 당시 여당인 민주당이 절대 다수 의석을 차지하고 있어서 비상계엄 선포 후 반나절 이내에 비상계엄 해제가 요구되리라고 예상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피청구인은 국회의 유연적인 탄핵소추권 남용으로 야기된 행정부의 일부 기능 마비, 무분별한 예산 삭감, 국가 이익에 반하는 입법 활동 등으로 인해서 헌정문란 사태를 주권자인 국민들에게 직접 호소함으로써 주권자인 국민이 국회 독재의 실상에 대하여 눈을 부릅뜨고 감시하고 비판 견제할 수 있도록 촉구하고자 비상계엄을 선포하였습니다.